네, 안녕하세요. 땅 찾고 파는 여자 오소장입니다. 오늘의 물건 소개하겠습니다. 위치는 경상북도 성주군 수륜면 작은리에 소재하고 있으며 토지 면적은 299제곱미터 90평 되겠고 용도지역은 생산관리지역입니다. 소액으로 작은 평수에 아담한 나만의 텃밭이나 집터를 원하시는 분께 추천하는 땅으로서 가성비 좋은 매물 되겠습니다. 양면으로 도로를 물고 있으며 지대도 어느 정도 있어서 전망은 나오며 주위 곳곳에 전원주택이 들어서 있는 부분 되겠습니다. 토목은 어느 정도 되어 있으며 필요하다면 뒤쪽 3부분을 손을 본다면 좀 더 넓은 평수를 사용할 수 있는 부분 되겠습니다. 18평까지 건축도 가능한 부분 되겠고 농막터나 전원주택지로 추천드리겠습니다. 주위 혐오시설 없고 공기 좋고 산세 좋은 곳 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현장입니다. 오늘은 이제 성주 수륜면 작은리에 있는 이제 90평짜리 이제 조그만한 집터 겸 농막터를 하실 분에게 이제 알맞은 땅을 소개해 드리고자 제가 지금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앞에 보시는 콘크리트 포장된 이제 이 길이 이제 본 땅에 접해 있는 도로 보면 되겠습니다. 이제 양면으로 이제 오른쪽하고 앞쪽 양면으로 이제 도로를 물고 있는 코너 땅 되겠고요. 지금 이제 경사도는 지금 한 25도, 30도 정도 도로면이 경사도는 있습니다. 경사도는 있고 지금 앞에 이제 일부 토목된 땅 보이시죠? 이제 이 땅이 이제 오늘의 매물 되겠습니다. 90평입니다. 주택도 주택 18평 이제 건축 가능한 부분 되겠습니다. 주인분께서 직접 분야 다 확인을 하였고요. 토목은 이제 일부 해놨기 때문에 이제 뒤쪽으로도 조금 더 이제 깎으셔도 되고 이제 앞쪽으로도 이제 보강토를 하면 이제 본 땅을 다 찾을 수 있겠습니다. 자, 보시는 바와 같이 이제 지대가 어느 정도 있어서 전망은 아주 좋습니다. 전망 좋고 공기 좋고 정말 청정지역 되겠습니다. 주위에 또 곳곳에 지금 전원주택이 이제 보시는 바와 같이 이제 들어와 있어서 이제 와서 지내시기에는 그리 뭐 무섭거나 외롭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제가 본 땅을 한번 밟아 보겠습니다. 이제 본 땅 바로 옆에 이제 산에서 내려온 물이 이제 흐르고 있습니다. 물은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지금 이제 이렇게 물이 흐르고 있고요. 주인분께서 이제 간을 묻어서 이제 물이 밑으로 흐르도록 다 이제 배관을 묻어 놓은 상태이고요.
이렇게 지금 물이 줄줄 흐르고 있습니다. 흐르는 상태이고, 지금 뒤쪽으로도 지금 이제 일부 토목을 해 넣었는데 지금 조금 더 이제 사면 처리가 많이 되어 있죠, 그쵸? 이제 법면이 지금 많이 나와 있는데 좀 더 깎아내서 이제 토목을 하면 이제 내 땅을 좀 더 찾을 수 있겠습니다. 있고, 뭐 주위에 해모시설은 전혀 없습니다. 축사, 돈사, 양계장, 고압수 같은 해모시설 전혀 없고, 그리고 지금 이제 주택은 18평까지 이제 건축도 가능한 부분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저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90평이라서 이제 조그마한 평수, 넓은 평수가 싫다 하시는 분들, 그냥 조그마한 텃밭 원하시거나 농막 갖다 놓고 이제 주말에 왔다 갔다 하실 분에게 이제 소액으로 이제 원하시는 분께 추천드리는 매물 되겠습니다. 이제 뒤쪽으로는 이제 산이 이렇게 감싸고 있고요. 앞쪽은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이제 전망이 나옵니다. 이 부분이 이제 반대쪽으로 이제 도로로 물고 있는 땅 부분 되겠습니다. 뭐 차량 진입은 물론 충분히 가능하고요. 정말 경치 좋죠, 그쵸? 공기 좋은 곳에 나만의 아담한 텃밭을 원하시는 분께 이제 추천드리는 매물 되겠습니다. 제가 이제 아래쪽 전망 한번 보여드리고 현장 브리핑을 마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오늘의 매물 정리하겠습니다. 위치는 경상북도 성주군 수륜면 작은리에 소재하고 있으며 지목은 임야되겠습니다. 토지 면적은 299제곱미터 90평 되겠고 용도지역은 생산관리지역입니다. 방향은 도로 기준 동남향 되겠고 건폐율 20%까지 건축 가능한 땅 되겠습니다. 소액으로 작은 평수의 아담한 나만의 텃밭이나 집터를 원하시는 분께 추천하는 땅으로서 가성비 좋은 매물 되겠습니다. 양면으로 도로를 물고 있으며 지대도 어느 정도 있어서 전망은 나오며 주위 곳곳에 전원주택이 들어서 있는 부분 되겠습니다. 토목은 어느 정도 되어 있으며 필요하다면 뒤쪽 산 부분을 손을 본다면 좀 더 넓은 평수를 사용할 수 있는 부분 되겠습니다. 18평까지 건축도 가능한 부분 되겠고 농막터나 전원주택지로도 추천드리겠습니다.
주위 혐오시설 없고 공기 좋고 산세 좋은 곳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매매가는 2,700만원 되겠습니다. 곧 새로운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면 더 좋은 물건으로 보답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청 감사드립니다. 지금까지 오부TV 오소장이었습니다.